채화라는 그 자체는 비단꽃이라는 뜻입니다. 이 화준이 조선왕조의 국기입니다. 조선왕조의 상징입니다. 우리가 꽃을 만든다는 그런 역사가 있는 것도 전혀 아무도 모르고 어, 수백 년 동안 내려온 거죠. 제가 한눈도 파지 않고 이 길을 걸어왔다는 것은 꽃의 어떤 신비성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끝나버리면 안 되니까 이건 국가적으로 남아있어야 되기 때문에.
궁중채화라는 건, 채화라는 그 자체는 비단꽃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조선 왕조는 또 유교를 숭상하는 국가였기 때문에 살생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엄격히 금했습니다. 그래서 들의 꽃이, 궁, 궁궐의 꽃이 아무리 아름답게 만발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절대로 꺾지 않고 그 꽃처럼 아름답게 만들어서 장식하는 게 조선 왕조의 사상이었습니다. 채화도라 해가지고 의잠사고나 임금님이 머리에 꽂는 꽃, 그 다음에 사고나 이거는 왕비가 머리에 꽂는 꽃, 이 꽃들이 전부 다 있는 거, 이거는 잔치할 때 음식 위에 놓는 꽃입니다.
근데 이 화준이라는 것은 단순한 그냥 장식용이 아니고 국가를 상징하는, 그때는 태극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화준이 조선 왕조의 국기입니다. 조선 왕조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임금이 계시는 의자 좌우에는 반드시 홍도와 화준, 백도와 화준 한 쌍을 놔라 기록이 나와 있고, 채화는 비단꽃이라는 뜻이잖아요. 비단으로만 꽃 만드는 것도 아니고 종이로도 만들고 모시로도 만들고 삼베로도 만들고 어떤 데는 가죽으로도 만들고 이렇기 때문에 그 분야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대충 지화가 많았어요. 왜냐하면 이 비단꽃이라는 거는 돈이 엄청, 비단이 우리나라 안 났기 때문에 엄청 비쌌지 않습니까? 전부 다 중국에서 청나라에서 수입해 왔기 때문에 궁궐 외에는 비단으로 꽃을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민간화에서 경사가 있을 때라든지 혼례를 한다든지 아니면 조상의 제례를 지낼 때 전부 다 종이로 가지고 꽃들 만들었고, 특히 스님들이 이제 연등회라든지 팔관회 할 때는 어, 불전을 전부 다 꽃을 장식했는데 거의 생화가 아니고 전부 다 종이로 만든 지화로 많이 했습니다. 채화로 만들었을 때는 꽃 향이 나지 않는데 밀랍화, 이 꿀로 빚어가지고 만든 꽃은 꿀의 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벌과 나비들이 막 날라듭니다. 꽃이 빛깔을 내는 자연염색이 가장 어려웠고, 염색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이것을 이제 풀을 먹여가지고 저희는 다듬이질을 합니다. 왜 다듬이질을 하냐면 천이 풀을 먹여 놓으면 그냥 이렇게 광이나 빛이 나질 않아요. 풀을 먹여 가지고 홍두깨에 감아 가지고 두 사람이 안, 저도 어릴 때 많이 했어요. 어머니하고 두들기면은 이렇게 빛이 없던 게 두들기면 빛이 막 이렇게 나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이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에요. 저는 이 채화와 인생을 같이 했는데 거의 한 육십여 년 동안 이 작업을 한 것 같아요. 꽃이라는 어 뭐라고 그럴까, 사람을 이끄는 매력이라고 그럴까요? 그리고 멋이라고 그럴까, 그것은 정말 대단해서 제가 한눈도 파지 않고 이 길을 걸어왔다는 것은 꽃의 어떤 신비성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외조부 할아버님께서 고종 황제 때 국내부 주사의 관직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어, 고종 황제가 하사한 자마를 하나 집에 저렇게 병에 꽂아 놓으셨어요. 그래서 어릴 때 제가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저희도 몰랐는데, 제가 이제 사학을 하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기록이 엄청 많이 나타나서 아, 이것이 어, 고종이 하사한 할아버지의 자마였구나 하고, 제가 몇십 년 전에 일본 유학을 잠깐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은 자기의 전통 문화가 어느 나라에도 없는 전통 문화와 다도와 꽃꽂이라는 이케바나 꽃꽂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계속 그거를 저희들이 홍보를 하더라고. 우리 유학생들 이렇게 홍보를 하고. 그래서 제가 꽃꽂이반에 들어가서 이야기하기를 한국에도 이런 문화가 있었다. 너희 나라의 독특한 문화가 아니라니까 이 사람들 화를 엄청 내면서 그러면 한국에도 그런 문화가 있었다는 거를 증명을 하라는 거예요. <laughs> 작품으로 보여주든지 아니면 기록상 문헌으로 보여달라. 제가 거기에 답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와서 이제 동아대학 사학과에 다시 들어가서 재료를 뒤지기 시작하니까 수많은 재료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저는 기어이 이 문화를 드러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이걸 어떻게든지 연구를 해서 논문으로 써서 전승자들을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 그래서 조선왕조의 꽃문화가 오늘까지 맥을 이어져 왔는데, 일제강점기 때 일본 사람들이 왕조의 조선 왕조를 말살시키는 정책으로 왕조 문화를 모두 다 말살시켜 버리기 때문에 맥이 완전히 끊어져서 우리가 꽃을 만든다는 그런 역사가 있는 것도 전혀 아무도 모르고 어, 수백 년 동안 내려온 거죠. 근데 이백여 년 만에 제가 이 윤회의 십전을 책을 보고, 아, 우리나라도 이런 아름다운 꽃이 있었다. 어, 이걸 한번 어떻게 재현을 해보자 해서 그걸로 시작을 된 것 같은데, 저는 기법을 직접 화장들에게 전수받지를 못하고 완전히 맥이 끊겼기 때문에 과연 이 홍도화 한 가지를 만들어 놓은 거는 지금 저희 선대로부터 내려온 유물로 있고, 또 국립민속박물관에 보면은 의사화가 몇 점 있습니다. 제가 의사화를 제가 보면서 제가 하나하나 뜯어보니까 비단에다가 배접을 해서 꽃을 만들었더라고요. 제가 문화재를 신청했을 때는 채화라는 자체의 종목도 없었고, 또 문화재위원 자체가 채화가 뭔지를 모르고 우리나라도 그런 게 있었나 이런 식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분을 설득하고 학문적인 재료를 제시하고 이런 책을 제가 어, 대여섯 권 썼습니다. 써서 어, 문화재위원들에게 보여드리고 그런 과정이 한 십 년 정도의 긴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문화재위원들도 아, 기록상으로 보고 아, 이런 게 있었으니까 우리가 이걸 전승문화로 지정해야 되겠다 그런 어, 우리나라에 그때가 몇 년도인지 지금 제가 확인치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이오씨 세계박물관 대회를 했었습니다. 한 이십 년 전일 겁니다. 그때 제가 세계박물관 대회에 초청 어, 기획전으로 어, 덕수궁 중화전에 이 채화전을 열었습니다. 부산에서는 에이펙을 했을 때, 에이펙을 했을 때 특별기획전으로 부산시립박물관에서 했었습니다. 국가적인 큰 행사가 있을 때, 그때 저희가 많이 했고, 일생 동안 육십 년 동안 만들었던 이 작품을 저희가 없어지고 나면 또 우리 문화처럼 소멸되면 안 되니까 이걸 어떻게 보존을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박물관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그런데 저는 이제 채화를 박물관에 보존하고 하나 유물로 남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맥이 끊어져 있던 화장을 어, 그대로 우리 역사 속에서 유, 유물로서 또는 상속으로서 남을 수 있는 전승돼야 되기 때문에 화장 교육에 더 저희는 열의를 뽑고 있습니다. 끝나버리면 안 되니까 이건 국가적으로 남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후손을, 후예들을, 전승자들을 키워나가는 하나의 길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또 그게 이제 저는 모든 사재를 다 털어서 일생을 바쳐 하고 있습니다만은 개인의 능력이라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국가적인 지원이 있어서 우리 맥이 끊어지는 전통문화를 전승하는 저런 이수자들을 어떻게 우대해주는 그런 정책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우수, 이수자들이 정말 정부의 아무런 혜택을 못 받고 있기 때문에 에, 그게 굉장히 걱정스럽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과제가 이 꽃을 그러면 어떻게 현대 생활 속에 정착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이제 꽃을 여성들이 이것처럼 이런 것 대신에 꽃을 좀 불러줘라. 너그 카멜리아 하나 가져와. 가슴에 달기도 하고 머리에 장식하기도 하고 이런 문화로 정착을 해 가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많이 하고 있습니다. 모자 같은 데도 꽃을 달기도 하고. 그 한 송이 가지고 올래? 여기 달아줘. 요 위에 달아버리면 요거 안 보이게. 어, 어. 어, 채화라는 것은 단순하게 조선 왕조의 특수한 계급들이 장식하는 문화가 아니고 일반 생활 속에 즐길 수 있는 대중문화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특히 우리 젊은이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가 되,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